히로시마 원자폭탄은 1945년 8월 6일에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된 핵무기로 제2차 세계대전 기간 중 미국에 의해 투하되었다. 이 폭탄의 이름은 리틀보이로 불렸습니다. 이 폭탄은 원자력을 이용하여 엄청난 파괴력을 발휘하였고 폭발 시 거의 즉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사망하였습니다. 히로시마에 투하된 이 원자폭탄은 열폭과 방사능을 일으켜 막대한 인명피해와 건물 파괴를 일으켰다. 이후 3일 뒤인 8월 9일에는 나가사키에도 동일한 원자폭탄이 투하되었다. 이러한 핵폭탄 투하로 많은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되었으며 일본의 항복을 가속화시켜 제2차 세계대전을 종식시켰다. 히로시마 원자폭탄은 전쟁의 참혹함과 핵무기 사용의 사회적, 정치적 영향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다. 그 후 미국을 비롯한 다양한 국가들은 핵무기의 사용을 삼가고 있으며 군사적으로도 핵전쟁을 회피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함부로 사용될 경우에는 지구 전체에 대한 파멸적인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핵무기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고 평화롭고 안전한 세상을 위해 노력해야 함을 상기시켜준다. 히로시마 원자폭탄은 사람들에게 물리적인 파괴뿐만 아니라 방사능으로 인한 장기적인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폭발로 인해 발생한 방사능이 도시에 오랜 기간 남아있어 많은 사람들이 방사능 질병으로 고통받았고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주었으며 일본에 대한 핵공격으로 인한 인도적 차원에서의 논란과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